아, 햇빛에다가 빨래를 못 말리니까 냄새가 냄새가 아... 어우. 안녕하세요, 열쓰입니다. 미세먼지 어떻게 대처하고 계신가요, 여러분? 하, 아니, 하루 이틀도 아니고 못 살겠어 진짜. 지금 날도 더워지는데 창문조차 못 열고 있어요. 빨래 뭐 말할 것도 없고, 하, 가끔 샤워를 하고 나오거나 내지는 가습기를 돌리면 그것 역시도 미세먼지로 파악을 해서 빨간불이 떠요. 그래서 집에 있는 공청기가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는지, 그리고 실내, 실내 아, 수치 차이가 확실히 나는지 그것들을 좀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얘를 구매를 했습니다. 얘가 뭐냐면요, 샤오미에서 출시한 미세먼지 측정기예요. 중국발 미세먼지를 중국발 미세먼지 측정기로 측정해야 되는 이 약간 아이러니하고 웃픈 현실이 안타깝긴 한데, 얘는 큐텐에서 구입을 했는데 그렇게 호락호락한 가격이 아니에요. 오만 원 후반에서 육만 원 초반 정도 할 거예요. 저는 육만 원 초반으로 구입을 했는데, 우선 얘 개봉을 해보면 그렇게 별다른 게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. 본체 얘 하나 덩그러니 들어있고요. 매뉴얼이라고 하기엔 무한할 정도의 종이 쪼가리 하나 들어있습니다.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충전할 수 있는 케이블조차 안 들어있습니다. 뭐 얘 특징 간단히 말씀드리면 PM2.5 초미세먼지를 감지해낸다고 합니다. 감지해내는 디테일한 프로세스는 잘 모르겠지만 내장되어 있는 고정밀 레이저 <laughs> 센서를 통해서 얘를 분간해낸다고 하는데, 이 수치가 칠십오 이하는 낮음, 칠십오 이상 백오십 이하는 보통, 백오십 이상은 높음으로 이 엘이디 불빛에 따라서도 변화가 일어난다고 합니다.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심플해요. 조작도 그렇고요. 그리고 후면에는 이렇게 보이는 통풍구와 충전을 위한 마이크로 오 핀 유에스비 단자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옆으로는 리셋 버튼이 있고요. 얘 충전을 통해서 휴대할 수도 있는데 내장되어 있는 뭐 팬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배터리 소모가 굉장히 심하다고 해요. 완충을 해도 뭐 하루 채 안 간다고 하는데, 그래서 대부분 쓰시는 분들이 휴대용보다는 충전기를 꽂아놓고 고정 형태로 쓰는 걸 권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이에도 배터리가 한 자리로 돼 있는데, 얘는 휴대보다는 확실히 거치해 두는 게 정신건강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밖에 샤오미 미홈이라는 앱과도 연동이 돼서 여기에 나오는 수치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으로도 수치나 좀 더 자세한 데이터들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그거는 제가 조금 더 써보고 말씀을 드릴게요. 우선 실내 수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십 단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. 녹색불이 떠 있고요. 물론 얘의 모든 걸 의존하기에는 아직까지 의구심이 들지만요. 자, 그럼 말 나온 김에 옥상에 한번 올라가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확실히 실내 수치와 차이가 있었어요. 근데 제가 예상한 것만큼 이 확연한 차이를 보이진 않았어요. 물론 어제 비도 오고 오늘 날씨가 좀 깨끗한 것 같긴 한데 실시간 검색어 보면 광주 미세먼지, 서울 미세, 미세먼지로 지금 도배가 돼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저는 이게 바로 빨간불이 뜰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아서 조금 더 의구심이 들기는 해요. 살짝 후회템 목록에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팍! 그냥 제가 첫인상으로 놓고 봤을 때 공청기 그냥 믿고 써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. <laughs> 네, 좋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림 체크하셔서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랄게요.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쓰였습니다. 바이! 아, 괜히 샀나? <laughs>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, 아니 이게